여기 이게 결이잖아. 이쪽으로 썰어야 덜 질겨.
고기가 맛있어 보이네.
응. 그때 무안 행사 때 산 거. 그래도 딱 진공 포장돼서 좋구만. 손지 생일은 잊어먹을래야 잊어먹을 수가 없겠어. 크리스마스 전날이라 이브라. 들기름 좀 넣고. 들기름이 많이 부어졌네.
고소하겠네.
<laughs> 딱 이렇게 먹고 끝내야 된디. 엄마 미역국을 많이 끓여볼게.
미역국을 많이 끓여도 된장국을 많이 끓이면 버리는 거지.
응. <laughs> 집간장 냄새라 마늘 좀 넣고. 근데 맛은 좋아, 집간장이. 원래 소금하고 마트에서 산 거 간장 좀 넣어서 해도 된디. 집간장이 미역국에 넣으려고 집간장을 구해놓잖아, 엄마.
그러니까 맛이 없다는 게 아니라 지금 냄새가 좋다.
그게 냄새가. 그리고 쌀뜨물을 넣고
사골가루는 안 넣나?
사골가루 넣을까? 사골가루. 응, 넣어. 익숙하면 이게 편하긴 한데. 이제 끓으면 뜨거운 물을 조금 더 보충하면서 끓이면 돼.
끓어.
끓어? 어디 보자. 우와, 맛있겠다. 아, 저기 보면은 들깨가루도 넣더라 마나니. 사골가루 넣었을게. 고기도 좋아. 자.